1969년에 건축된 20년이 지나서 벽이 갈라지는 등 안전에 이상이 있거나 주거 환경이 극히 나쁜 고지대 시민 아파트를 대상으로 안전진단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 안전진단을 서울시가 서두르기 시작한 것은 1991년 4월 7일 새벽에 시민아파트 건물 쓰레기 배출구가 무너져 산천동 주민들이 이 아파트를 철거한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서울시는 이 철거는 한다면서 서울시의 예산 부족과 시민아파트 거주자가 철거 시에 입주시킬 시영아파트의 공급 물량 제한으로 인해서 철거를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서울시가 엉거주춤하고 있자 이 산천 아파트에 대해서 용산구는 1995년 4월 11일 산천 아파트가 정밀 진단 결과 붕괴 등 위험이 있다는 것으로 봐서 산천동 106의 10 지상 아파트 6개동 226가구를 용산군 자체에서 재건축을 추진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당장 6개동 중 4개동이 당장 철거를 요하는 A급은 물론 2개 동조차 B급 판정을 받았으므로 철거는 불가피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옛 마포 나루터를 생활터전으로 삼아 살아왔던 산천동 마을에 시민아파트가 들어선 것은 1969년. 이렇게 돼서 이 산천동 마을이 재개발됨으로써 대규모 아파트타운으로 변신하게 된 것이었죠. 사업 승인이 나면 철거기간이 1년 예정돼서 사업 시행인가만 나면 바로 이주 및 철거 작업에 착수한다는 것이었죠. 철거기간이 1년으로 예정되어 있어서 1969년 5월에 착공, 1998년 10월 완공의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69년 시민아파트 입주할 때만 해도 한강이 한눈에 내렸다 보이는 아파트라는 점에서 비록 방 두 칸짜리 연탄 아파트라도 만족하게 시작했던 것입니다. 1970년 4월 8일 서울시 마포구 창전동 동산 기슭에 있던 와우 아파트도 시민 아파트였음을 감안한다면 산천 아파트 주민들도 더 위험한 건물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큰 부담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지요. 와우 아파트 붕괴는 왜 그 지경이 되었겠습니까? 당시 시민 아파트는 건설비로 주어진 예산을 너무 적었고 시공기간도 6개월에다가 대형 업체가 아닌 자금력과 기술력이 떨어지는 33개 중소기업체가 건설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국 70명이 매몰되고 34명이 사망한 사건이 벌어졌죠. 이 사고로 불도저 시장이라고 하는 김현옥 시장은 사직을 했고, 이름은 사직이었지만 당시 책임은 물론 경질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었죠. 오해아우 아파트 붕괴가 그 지경이 되었겠습니까? 당시 시민 아파트는 건설비로 주어진 예산은 너무나 적었고 시공기간도 6개월에다가 대형업체가 아닌 자금력과 기술력이 떨어지는 중소기업체가 건설을 하였다지요. 결국 70여 명이 매몰되고 34여 명이 사망한 이 사건이야말로 보통 문제가 아니었죠. 이 사고로 불도저 시장이라는 김현옥 시장은 사직을 했고, 결국 70여 명이 매몰되고 34명이 사망한 사건은 건설업자들의 고질적인 병폐인 하도급 구조까지 겹치면서 건설비도 점점 더 줄어들었다니 그 아파트들이 부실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는 것입니다. 시민아파트의 또 다른 문제점은 내부 공사는 입주자들에게 떠넘기고 계단에서 난간을 만들어주지 않아서 손잡이가 없어서 계단에서 넘어지기가 일쑤였다는 것입니다. 법정동인 산천동은 행정동인 원효 2동 관할에 있습니다. 산천동에서 마포구 도화동으로 넘어가는 곳에 삼호정 고개, 일명 서낭당 고개가 있었는데, 삼호정이라는 명칭은 고갯마루에 삼호정이라는 정자가, 서낭당이라는 명칭은 고개 밑에 서낭당이 있었다는 데서 연유합니다. 공공 및 교육기관으로는 원효 이동사무소와 원효초등학교, 성직자 묘소 등이 있고, 성직자 묘소에는 한국 천주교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한 성직자들이 묻힌 것이며, 규모는 1642.89제곱미터입니다. 유적과 종교기관으로는 부군당인 산천동 부군당이 있고 용산교회 등이 남아있습니다. 6.25 전쟁이 끝나고 나서 많은 지방민들이 이 자리를 찾아서 서울로 서울로 몰려들기 시작했고, 무허가 건축물도 급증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박정희 대통령 당시 서울시장이었던 김현옥 시장은 무허가 건물 정지를 지시한 것이 시민아파트 계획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1960년대 중반 정리를 위해서 서울시에서는 각 구청에 지시해서 무허가 건물을 전수조사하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무허가 건물이 짓게 되었는데, 아무리 군사정권 시대라 해도 몇십만에 달하는 시민들을 한꺼번에 정리한다는 것은 쉬운 노릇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책을 마련했는데, 현지 개량을 통해서 양성화시키도록 했고 나머지는 철거하기로 작정을 한 것이죠.
이 철거민들이 이주할 정도로 만든 곳 중 하나가 시민아파트, 나머지 하나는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대단지였죠. 시민아파트 개수는 총 447개 동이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구조 자체가 요즘 아파트와는 상당히 달랐습니다. 보통 벽체식 구조로 되어 내벽력이 하중을 지탱하는 요즘의 아파트와는 달리 상추나 토마토 같은 것을 대부분 해먹었죠. 플라스틱 화분은 여러 개 갖다 놓고 길러먹는 경우는 보통 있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시민 아파트는 요즘 아파트와는 달리 관리사무소의 통제가 강력하지가 않았습니다. 아예 관리사무소가 없는 경우도 있었죠. 반대로 얘기하지만은 방범 순찰이라든가 하자 보수, 청소처럼 아파트 자체적으로 지원해 주는 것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